아멘. 아, 찬양을 이렇게 듣는 중에서도 평안이 풍성하게 임하는 것 같다는 그런 느낌을 충만하게 받았습니다. 우리 모두도 그렇게 찬양의 가사처럼 세상에는 난리와 난리의 소문이 끊이지 않고 들려오고 있지만, 그리고 또 우리들도 어쩌면 그 난리와 난리의 한가운데 서 있을런지도 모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과 동행하고 하나님과 교제하는 가운데 평안의 빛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의 빛이, 하나님의 사랑, 사랑과 자비의 빛이 더욱더 충만할 수 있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또한 옆에 있는 분들에게 오늘도 사랑의 마음을 듬뿍 담아서 이 입술 사이에 하얀 색깔도 여러 개를 비춰주면서, 예, 그렇게 옆에 있는 분들에게 사랑의 마음으로 빛이 있으라 함께 덕담하도록 하겠습니다. 빛이 있으라. 그래요. 예. <laughs> 손가락을 찌르면 안 되고. <laughs> 예. 아, 이따 광고 시간에도 또 함께 잠깐 나누긴 하겠습니다만, 경주 지역에도 드디어 메르스가, 아, 창궐, 창궐? 아무튼 전에 자리를 잡았습니다. 아, 메르스 청정지역이라고 경주 지역을 그동안에 일컬었었는데, 청정지역의 그 위명이 허물어지고 말았습니다. 그러나 우리들은 예, 더욱더 이러한 때일수록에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소망하고 하나님의 사랑하심에 의지함으로써 더욱더 평안 가운데 거할 수 있을 줄로 믿고요. 예, 에, 온 세상이 혼란을 거듭할수록 임사호천이라고 하는 말이 있는 것처럼 사람이 죽을 위기에 처하게 되면 하늘을 부르는 것이 당연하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 것처럼 우리가 새벽마다 지금 새벽, 사사기를 보고 있습니다만은 사사기의 역사에 있어서도 힘들고 어려울 때에는 누구를 찾느냐면 하나님 찾는 거예요. 힘들고 어려운 이유가 우상 숭배하다가 하나님을 떠나서 우상을 섬기다가 힘들고 어려워졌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또 하나님 봐주세요, 하나님 살펴주세요, 도와주세요 이러더란 말이죠. 우리 생각에는 참 얼굴도 두껍다 그럴 수 있겠습니다만은 예, 어쩔 수 없는 거예요. 소도 기댈 언덕이 있어야 된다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입장에서는 한 잠시 잠깐 동안에는 내가 이렇게 우상 숭배를 했다 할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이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에게 사랑을 베풀어 줄 수 있는 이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를 괴롭히고 있는 이 거센 무리들을 쫓아낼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는 이는 오직 한 분 하나님밖에 안 계시다.
이것이 이스라엘 사람들의 신앙이었다 하는 것입니다. 해서 우리 생각에는 야, 참 뻔뻔하다. 어떻게 그렇게 말이야 싫다고 쫓아 도망 나왔으면서 어떻게 또다시 어렵고 힘드니까 자기 생활이 궁핍해지니까 다시 또 하나님 도와달라고 할 수 있지? 거 참 얼굴도 두껍네. 우리들은 그렇게 얘기할 수 있을런지 몰라도요. 아니요. 우리도 마찬가지로 사흘 굶어 남의 집 넘지 않을 사람 없다고 하는 말, 말이 있는 것처럼 우리도 그렇게 임사호천, 우리도 그렇게 죽을 지경에 처하게 되면 우리도 하나님 찾게 돼 있어요. 네. 해서 사사기 역사가 또 어, 임사호천이라고 하는 말이 오늘 우리들 주변에서 이루어지는 여러 가지 행태들이 결코 우리들을 편안하게 내어버려 두지는 않고 있습니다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들은 평안을 누릴 수 있다. 왜요? 하나님과 나와의 깊은 사랑의 관계로 말미암아서 말입니다. 세상에 돈이 많아서 평안한 것이 아니고요. 세상에 인맥이 좋아서 형통한 것이 결코 아니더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내게 어떤 권력이 있음으로 말미암아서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것이 결코 아니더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도리어 내게 많이 주어지는 것들은 도리어 나에게 더 많은 것을 요구하더라 하는 거예요. 로또 복권 당첨되니까 어떤 일이 생겨요? 사람들이 어떻게 알았는지 여기저기서 전화하는 거예요. 아이고, 예, 축하드립니다. 여기 무슨 자선단체인데요. 기부 좀 하시죠. 아이고, 축하드립니다. 여기 무슨 뭐 무슨 사회활동하는 곳인데요. 좀 재정이 필요한데 좀 도와주시죠. 이러더라 이거예요. 내게 로또 복권이라고 하는 많은 것들이 임하다 보니까 더 많은 사람들이 내게 전화를 해가지고 내게서 무엇인가를 요구하고 부탁하는 일들이 귀찮을 정도로 그렇게 생겨나더라 하는 것입니다. 권력이 많아지면 내 마음대로 할 수 있을 것 같았었어요. 그런데 권력이 많아지다 보니까 큰 권력 높은 자리에 올라가다 보니까 이 사람 저 사람 눈치를 볼 수밖에 없게 되더라 하는 거예요. 그 높은 권력이 도리어 더 많은 사람들의 눈치를 보면서 나를 더 힘들게 만들어 버리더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또 많은 인맥들이 있어가지고 그 사람들이 나를 돌봐주는 것처럼 생각을 했었어요. 하지만 그 사람들, 요 사람한테 두 개 주고 저 사람한테 하나만 주면은요, 서로 간에 힘들어해요. 서로 간에 나와 어려워지는 거예요. 인맥 관리하는 것도 이게 보통 머리가 좋아하면 안 되고요. 인맥 관리하는 것도 보통 이게, 이게 에쌀이 있어가지고 안 되는 일이더란 말이죠. 그러면은 목사님은 그만큼 돈 많이 가져봤어요? 그만큼 권력 많이 가져봤어요? 그만큼 인맥 많이 가져봤어요? 옆에서 지켜봤어요. <laughs> 예, 그런 분하고 같이 가까이 있다 보니까, 예, 옆에서 지켜보면서 경험을 하게 되더란 말이에요. 간접 경험을. 예, 그러면서 아하, 참말로 이런 것들이 내게 기쁨을 주지 못하는구나 하는 것이죠. 그러나 그보다 더 큰 기쁨이 있고, 그러나 그보다 더 기쁜 즐거움이 있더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게 뭐겠어요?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이 우리들에게는 진정한 의미의 복이더라 하는 것입니다.
전에도 말씀드렸죠? 곽선희 목사님이 북한에 가가지고 그 호텔에, 평양에 있는 호텔에 들어가가지고 호텔 벽에 있는 그 벽화를 봤는데 그 벽화 그림이 어떤 그림이라고요? 굉음을 울리는 듯한 그런 아주 거센 폭포가 쏟아지는 그런 그림인데 그 폭포가 쏟아지는 한가운데에 돌이 삐죽 삐져나와 있더라 이거예요. 그리고 그 삐져나오니까 폭포물이 떨어지다가 돌에 부딪혀서 옆으로 퍼지게 되잖아요. 그런데 바로 그 돌 바로 아래쪽에다가 새가 둥지를 틀어놨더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 새는 예, 천적이 달려들어올 일이 없으니까 가장 안전하게 자기의 새끼를 돌볼 수 있는 곳이 바로 그 폭포수 가운데에 나와 있는 바위 돌덩어리 밑에, 거기가 새의 입장에서는 가장 안전한 곳이더라 하는 거예요. 그러나 이 새는요, 들락날락할 때에 잠깐만 옆으로 비키게 되면은요, 그 물살에 그냥 휩쓸려 내려가게 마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세요. 항상 내 주변에 위험은 항상 산재해 있음에도 불구하고 딱 그 길로만 들어오고 그 길로만 나가게 되면 세상 없이 안전한 곳이 그 바위 밑이더라 하는 것이죠. 곽선희 목사님 설교 중에 이것이야말로 평안이 아니겠는가 그러시더란 말씀이에요. 아무리 세상에 난리와 난리의 소문이 끊이지 않는다 할지라도 우리가 그리스도라고 하는 바위 안에 있으면은 세상 평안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곽선희 목사님의 설교 내용이었고, 저는 그 설교 내용에 큰 은혜를 받아서 지금도 여러분들에게 똑같이 그렇게 다시 한 번 더, 예, 그분의 흉내를 내지 못하지만 그분의 설교 내용을 그대로 기억을 하면서 다시 여러분들에게 전달하는 거예요. 메르스가 또 가뭄이 또 이런저런 여러 가지 어지러운 상황들이 또 빚쟁이가 거래처가 뭐 힘들 겁니다. 그러나 우리 모두는 그리스도라고 하는 바위 안에 들어가 있게 되면, 따라서 오늘 이 시간 하나님의 영, 여호와의 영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선포되어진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바로 나를 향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다고 한다면 우리들은 세상 누구보다도 평안하고 세상 누구보다도 행복한 사람이 될 줄로 믿습니다. 이 평안을 함께 누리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무엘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은요, 참 능력이 좋은 사람이에요. 왜 능력이 좋으냐 하면은요, 하나님하고 같이 대화를 해요. 야, 어떻게 하면 이렇게 대화를 할 수 있을까? 예. 예화 중에 그런 예화가 있죠. 예, 다행히 예, 목사님은 아니었어요. 예화 내용이요, 신부님이었었어요. 다행히, 다행이란 말은 빼고, 예, 아무튼 예화 내용이 신부님이었는데 이 양반이 예배당에 앉아가지고서 기도를 몇 날 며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시여, 하나님이시여, 제발 내 앞에 나타나 주시기 바랍니다. 내가 하나님을 한번 직접 봤으면 좋겠습니다. 제발 나타나 주세요. 이랬어요. 하나님이 긍휼히 여기셔서 떡하니 나타나셔가지고 그래, 나 여기 있다. 그들이 어떻게 될게요?
신부님이 깜짝 놀라가지고 뒤로 자빠지면서 심장마비로 <laughs> 하나님한테 곧바로 갔다고 하는 그런 예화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예, 그 예화가 왜 오늘날 우리들 주변에서 이렇게 아직까지도 없어지지 않고 있겠어요? 그만큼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일이 흔한 일이 아니더라라고 하는 일이고요. 예, 그만큼 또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다라고 하는, 즉 기적, 표적을 구하는 신앙인들이 우리들 주변에 더러 있기 때문에 그 예화가 지금도 이렇게 우리들 주변에 돌아다니고 있는 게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어요. 자, 여러분, 우리들은 어떠할까요? 과연 얼마나 하나님의 음성을 가깝게들 듣고들 계세요? 혹시 나 오늘 아침에도 하나님의 음성 들었어요? 손 들어보세요. 오늘 아침에 나 하나님의 음성 들은 적 있어요? 없으세요? 그러면은 한 십 년 정도 사이에 하나님의 음성 들어본 적 있어요? 내 평생에 한번 하나님 음성 들어본 적이 있습니다. 아하. 그런데 사무엘이라고 하는 사람은 얼마나 훌륭한 사람이에요. 하나님하고 대화를 한다니까요. 그냥. 그냥 단지 음성만 듣는 게 아니라 대화를 해요. 하나님하고. 뭐라고 하냐면은 사무엘아, 사무엘아. 예, 하나님. 너 지금 이새라고 하는 사람의 집으로 찾아가거라. 왜요, 하나님? 지금 임금이 사울이지 않냐. 그렇죠. 그런데 사울이 영 하는 게 좀 희미해. 그래서 내가 사울 대신에 이새에게 가면 그에게 아들들이 있을 거야. 그 아들들 가운데 한 사람을 내가 택해가지고 사울의 뒤를 잇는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으려고 하니까 너 지금 이새 집으로 기름을 들고서 가거라. 예, 알겠습니다, 하나님. 하고서 이새에게 찾아갔어요. 이새야! 아이고, 사무엘 선지자님 어쩐 일이십니까? 하는 거죠. 내가 너희 집에 찾아온 이유가 있다. 조용히 하고 듣거라. 왜 조용히 할 수밖에 없냐면은요, 사울 임금의 입장에서 보았을 땐 역적 모의잖아요. 그렇죠? 신앙인의 입장에서 보았을 때는 하나님의 역사하심이지만은 사울 임금의 입장에서 보았을 때는 역적 모의를 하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조용히 일을 처리해야 되는 거예요. 듣거라. 예, 말씀하시죠. 하나님께서 네 아들 가운데 한 사람을 사울의 뒤를 잇는 임금으로 삼으려고 하신다. 아니, 선지자님, 사울에게 요나단이라고 하는 아들이 있는데 이게 무슨 일이래요? 아니래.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사울의 집안에는 임금을 주지 않겠대. 너의 아들들 가운데 사울의 뒤를 잇는 임금을 세우시겠다고 하신다. 네 아들들 다 데리고 와봐라. 과연 어느 아들이 하나님께서 선택한 이 차기 임금인지 한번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보자. 이렇게 하고서 아들들을 딱 데리고 와서 이제 한 사람씩 이제 마치 회사에 입사 지원한 사람들 면접 보듯이 말이죠. 면접관이 사무엘, 사무엘이 면접관 자리에 떡하니 앉아있고 한 사람씩 와가지고 떡하니 보는 거예요. 보면서 하나님, 이 사람인가요? 첫째 아들인데 이 사람인가요?
아무 응답이 없는 거예요. 예, 너 아닌가 보다. 너 지나가고 둘째 아들 와봐라. 둘째 아들이 또 와서 서 있어요. 하나님, 어째 둘째 아들은 어떠신가요? 대답이 없어요. 예, 너도 아닌 것 같다. 너 나가고 셋째 동생 내 들어오라고 해봐라. 셋째 또 들어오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몇 명까지요? 일곱 명까지 다 봤는데도 불구하고 임금으로 하나님께서 선택한 사람이 없는 거예요. 이상하다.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이새의 아들들 가운데 한 명이라고 하셨는데 왜 아무도 없지? 하다가 하나님께서 실없는 말씀하실 분은 아니고 혹시 싶어가지고 아버지 이새에게 다시 또 물어보는 거예요. 사무엘이, 이새야, 너 혹시 이 일곱 명 말고 아들 또 있나? 또 있어 혹시? 이렇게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그 아버지 이새가 뭐라고 하냐면은, 아이고 선지자님, 있기는 있는데요. 애가 변변치가 못해요. 아직 나이도 어리고요. 대략 열 살 정도로 추정을 해요. 예, 다윗의 나이 생각하는 건 이제 여러 번 여러분들하고 이제 생각했으니까, 예, 지금 뭐 그거 따지지 않을게요. 대략 열 살 정도로 이제 다윗의 나이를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 어린 나이의 애가 무슨 임금입니까? 그리고 아직 철도 없어요. 그리고요, 순 말썽만 부리는 애고요. 아이고, 나는 걔 별로 뭐, 아이고, 내 우리 집에 막내 아들이긴 한데, 나 걔 별로예요. 여러분, 오늘 이새가 하는 말이 들판에서 양을, 양을 지키고 있나이다 라고 얘기를 해요. 그런데 다윗이 사울 임금 앞에서 자기가 아버지 이새 양을 지킬 때 무슨 일이 있었던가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죠. 사자하고도 싸우고요, 곰하고도 싸웠다고 하는 거예요. 열 살짜리가 사자하고도 싸우고 곰하고도 싸웠대요. 이게 무슨 얘기예요? 목숨 걸고 하는 일이 들판에서 양 지키는 일이에요. 들판에서 양을 돌보는 일은요, 내 생명을 걸고 사는 일이에요. 그런데 지금 아버지 이새가 막내 아들, 그 이제 열 살도 채 안 돼가지고 힘도 약하고 마음도 약하고 세상 물정도 모르는 철부지 같은 그런 어린아이를 갖다가 그 들판으로 내보내는 거예요. 양 지키라고, 사자하고 싸우고 곰하고 싸우라고 늑대하고 싸우라고 내보내는 거예요. 이거 무슨 얘기예요? 한마디로 말하면 죽으라는 거예요. 죽으라는 거. 아버지 이새는요, 지금 다윗을, 막내 아들 다윗을 우리들의 생각 같아서는 막내 아들이면은 정말로 금지옥엽으로 기를 것 같은데, 오늘 이새는 아주 이상하게도 시리 다윗을 그렇게 광야 한복판으로 내쫓고 있는 거예요. 너 죽든지 살든지 네 알아서 해라. 죽으면 죽는 거고 살면 사는 거고 네 알아서 해라. 난 너 내 아들을 생각하지 않는다. 아버지 다윗은 지금 이새를 그렇게 홀대하고 있는 거예요.
아동폭력 가운데에는요, 방임이 있거든요. 그런데 방임에는요, 이 유기, 내버려두는 것, 이것도 방임이고 폭력의 하나란 말씀이에요. 네 맘대로 살아라. 죽든지 살든지 네 맘대로 해라. 지금 아버지 이새가 다윗을 그렇게 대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사무엘이 그 이새, 다윗을 데리고 오라고 하니까 아버지 이새로서는 기가 막힐 일이죠. 아니 대체 그 녀석이 무슨 왕의 감이 된다고 걔를 데리고 오라고 하는가. 그런데 사울이 하는 얘기가, 사무엘이 하는 얘기가, 너 이새야 잘 들어라. 네 막내 아들이 오기 전까지는 나는 자리에 앉지도 않을 것이고 먹지도 않을 것이다. 협박을 하는 거죠. 예, 이, 이 사무엘이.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예 알겠습니다 하고 사람을 보내가지고 데리고 들어오는 거예요. 데리고 들어오는데 사람은 아버지 이새는 그렇게 변변찮게 여기고 아버지 이새는 그렇게 보잘것없는 존재로 여겼음에도 불구하고 사무엘이 여호와의 영에 감동되어져서 다윗을 바라볼 때에 다윗의 모습이 어떠했던가 함께 합독해 보실까요? 자, 몇 절이냐면은요. 에, 시, 어, 엉뚱한 데로 넘어갔다. 예, 십육 장 바람이 불어가지고 엉뚱한 데로 넘어가서 그랬어요. 예, 십이 절 말씀이에요. 십육 장 십이 절 말씀 함께 합독합니다. 십이 절 말씀. 이에 사람을 보내어 그를 데려오매 그의 빛이 붉고 눈이 빼어나고 얼굴이 아름답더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가 그니 일어나 기름을 부으라 하시는지라. 아멘. 여러분 따라 하실까요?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하나님은 뭐죠? 중심을 보시느니라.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아버지 이새는 자기의 막내 아들 다윗을 바라볼 때에 이런저런 거 막 생각하고 고려하고 감안해가지고 다윗에 대한 미운 마음이 있었더란 말이에요. 왜냐하면 사람은 외모를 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들도 마찬가지로 우리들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 대해서 저 사람은 나한테 잘해주니까 내가 그 사람을 사랑하고 저 사람은 나한테 못되게 구니까 나는 그 사람을 미워하고, 이것이 외모를 바라보는 우리 사람들의 마음이란 말이에요. 저 사람에게는 돈이 많으니까 내가 저 사람한테는 아부를 떨고, 저 사람은 보잘것없는 사람이니까 내가 함부로 대하고, 이것이 외모를 바라보는 사람들의 한계란 말씀이에요. 저 사람은 딱 보니까 사람이 되게 착할 것 같아. 그래서 내가 그 사람에게 착하게 대해주었어. 친절하게 대해주었어. 그랬더니 도리어 그 사람이 내 뒤통수 치고 있는 거예요. 반면에 야, 저 사람은 저 찔러도 뭐 피 한 방울 안 나온 사람이네. 야, 저 못돼 먹었다. 아이고, 야, 저 봐라, 저 봐라. 이런 사람인데 한두 번 사귀다 보니까 의외로 사람이 따뜻한 사람들이 있더라 하는 것이죠. 무슨 얘기예요? 우리들이 가지고 있는 선입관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들이 가지고 있는 생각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들이 가지고 있는 고집, 우리들이 가지고 있는 주관, 우리들이 가지고 있는 생각, 주의, 이것이 얼마나 부족한가, 얼마나 연약한가 하는 것이. 어떤 사람은요, 세상에 나만큼 불행한 사람이 없는 줄 알았는데 이렇게 저렇게 사람들 만나다 보니까 야, 그게 아니었구나. 제가 어, 중학교 이 학년 때 여름방학 때 학교에서 이제 어떻게 하다 보니까 같은 이제 학년 친구 아이들, 평상시에 학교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알고 지내던 친구 아이들 다섯 명하고 저까지 여섯 명이 한 교실에 이제 둘러 앉아가지고 이런저런 얘기를 이제 하는 시간이 있었어요. 자연스럽게 어떻게 하다 보니까. 근데 그 친구들이 아이고 나 있잖아, 이번에 우리 집에서 이런 일이 있었어 라고 얘기를 하니까 그래? 아우 난 이런 일이 있었어 라고 하면 서로 간에 막 자기 집에 있었던 이야기들을 꺼내놓는데, 아이고 저는 그, 그 친구들이 겪고 있는 일들에 비하면 저는 별거 아니더라고요. 저는 세상에서 내가 제일 불행한 사람인 줄 알았고요. 전 세상에서 내가 제일 못된, 정말 그 어렵게 살아가는 사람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그렇지도 않더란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요, 야야야 너희들 그런 말 하지 마라. 내가 어떤 일이 있은 줄 알아? 라고 말을 했게요, 못했게요? 못했어요. 그, 그 친구들이 겪고 있는 일들에 비해서 저는 별거 아닌 일이었으니까. 저 혼자만 일을 알고 있을 때는 그냥 혼자서 끙끙거리면서 혼자만 슬퍼하고 힘들어했는데 그 친구들하고 같이 이렇게 얘기를 하다 보니까 별거 아니더란 말이에요. 이게 뭐예요? 사람의 선입관이라고 하는 것이, 사람의 생각이라고 하는 것이, 외모를 바라보는 사람의 마음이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불완전하고 얼마나 불합리한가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바라보실 때에는 사람의 중심을 보시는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 중심을, 내면을 바라볼 때에 다윗이라고 하는 사람은 그렇게 아름다운 사람이었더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들은 지금 주변을 바라볼 때에 어떠한 마음으로 바라보고 계십니까? 내 생각으로 내 마음으로 바라볼 때에는요, 예, 그들은 내게 있어서 아, 저 사람은 나한테 유익한, 유익을 줄 사람이야. 저 사람은 나한테 피해를 줄 사람이야. 우리들은 외모를 바라볼 때는 그렇게 단정 지을 수밖에 없는 우리들이에요. 그렇지만 오늘 십삼 절에서 여호와의 영이 다윗에게 머물렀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들의 심령 속에도 하나님의 영이 머물러 있게 되면 그 다음부터는 이제 사람들을 바라볼 때 어떻게 바라보아요? 하나님의 영이 없을 때에는 저 사람은 나한테 얼마나 도움을 줄까? 저 사람은 나한테 얼마나 피해를 줄까? 이런 걸 가지고 사람들을 바라보았지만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하게 되면 그 다음부터는 어떻게 되느냐 하면 하나님이 얼마나 저 사람을 사랑하시는가? 저 사람이 얼마나 하나님이 필요한 사람인가? 지금 저 사람이 처해 있는 상황 속에서 얼마나 하나님의 능력이 가장 소중한 사람인가? 우리들은 그 다음부터는 그렇게 바라보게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에 붙잡혀 되어져서 사람들을 바라볼 때에 우리들의 시각이 그렇게 달라지게 된다.
그러면 생각을 해보실까요? 저 사람은 나한테 유익을 줄 사람이야. 저 사람은 나한테 피해를 줄 사람이야. 늘 그렇게 바짝 긴장해가지고 날이 곤두서가지고 그렇게 생활하는 사람의 삶과 어떻게 해서든 하나님의 사랑을 나눠주기 위하여 하나님의 사랑받는 사람이로구나라고 하는, 하나님의 사랑하시는 영혼이로구나라고 하는 마음으로 그 중심을 보면서 그에게 접근하는 사람과 어느 누가 더 피곤하고 어느 누가 더 평안하겠느냐 하는 거예요. 사람이 이 세상을 살아가는 가운데 내 능력으로는 어느 것 하나 내 마음대로 할 수 없는 것이 우리들의 인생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알아서 저 사람은 조심하고 저 사람은 경계하고 저 사람은 멀리하고 이런 것들을 내가 알아서 결정을 해야 된다고 한다면은 얼마나 피곤하겠는가 하는 거예요. 그러나 내일 일은 난 몰라요. 하루하루 살아요. 오직 주님께 내어 맡기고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거하면서 어찌하든 그 사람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려고 하고 어찌하든지 그 사람에게 여호와의 영을 나눠주려고 하는 그런 마음으로 살아가는 사람이라고 한다면 그 사람이야말로 진정으로 행복하고 평안한 사람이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모두의 삶이 하나님을 향하여서 온전히 헌신하는 삶이 되고, 우리 모두의 삶이 내게 있는 알량한 것을 가지고 누군가와 더불어서 감정적으로 대립하고 갈등하면서 이른바 갑질을 하면서 살아가는 그런 삶이 결코 아니라, 내게 있는 무한한 능력을 가지고 그 사람에게 갑질한 것이 아니라 도리어 내게 있는 무한한 능력으로 하나님을 전달해주는 하나님의 편에서 그 사람의 중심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시각으로요, 그렇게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착하고 충성된 종으로 살아감으로써 어느 누구도 맛보지 못하는 진정으로 행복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